안 깨져. 맛있는데?
맛있어? 너 그거 먹을 거야? 이건 왜 떼?
이거 나중에 먹자.
아니 근데 보면서 얘기하지. 제가 지금 두바이 초콜릿을.
응.
맛있네.
맛있어?
맛있다. 완전 바삭바삭해.
진짜?
먹어.
고소하고.
진짜?
먹어볼래?
아니야, 너 먹어.
응, 먹어봐.
조금만 먹어볼게.
맛있어.
음,
약간 크런키 먹는 느낌?
음.
아, 먹어.
맛있다.
아빠도 먹어봐.
자기도 먹어봐.
아빠도 먹어봐. 내가 찍어줄게.
<laughs> 맛있네.
어때?
근데 그 댓글이 조금 이해가 가. 피스타치오 맛이 하나도 안 난다는 거 맞지? 그 과하지 않잖아.
이것도 내 거야?
어.
가져가도 될게.
너 하나 다 먹을 거야?
응, 맛있네.